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형님이 지금 전화받을 형편이 못되네요. 왜요? 쓰러져서 약 먹고 있어요 지금. 무슨 네, 일 아니 그러면 동생이란 분이 그렇게 일을 엮어가지고 하는데 나도 매일 설사하고 살아요. 왜 그러는 거예요? 도대체 목적이 뭐예요? 아니 이름 부르지 마시고 아? 이름 부르지 마시고 얘기해 봐. 네, 너 옆에서 등교 비밀 곡을 잡아줬었지? 뭐라고요? 남편이 지 어머니 지가 나온 고원 칼로 쓰신다고 했다고 소리할 때 아니 옆에서 등교 비밀 곡 잡아줬었지? 누가 그럴까? 난 그런 적 없어요. 당신 지 하시는지 말라. 누가 그런 소리 했냐고요? 야, 시발라 아니, 3 시간 동안 울면서, 아우, 네. 이발, 이발. 우리 잘 하도록 해요. 아우, 정말 아주버님만 믿어요. 했던 사람이 누군데. 시발라 아유, 부인 단속이나 잘 하세요. 야. 아니, 근데 무슨 목적으로 이러시는 건지. 나 얘기나 들어봅시다. 우리 애기 아빠가 글 썼다고 그러는 거죠, 지금. 시발라내 여기 예? 너, 이 나한테 피해니뭔얘봐 뭔... 얼마나. 동호 아빠가 하는 행실이 응? 다른 사람들한테 상처를 줬는지 모르죠? 본인은 모르지. 본인은 뭐 내가 하는 말, 내가 하는 행실이 뭐든지 다 옳다고 생각했겠죠? 그걸로 인해서 다른 형제들이 눈치 본 적도 많고 응? 솔직히 말을 안 해서 그렇지. 뭐고 에서 공주가 할른이이 진짜 한마나 심한가? 이 집은 집으로 좋지. 집도 좋지. 찍고 찍으면 좋겠 도대체 무슨 정신으로 그렇고 삽니까? 지금 최고의 자리에 서, 성남시장 최고의 자리에 백만 시민을 아우르는 사람 아닙니까? 형도 하나 포용을 못하는 사람이 무슨 시민을 아우른다고 그러시는 거예요? 어? 야발아 나는 너처럼 욕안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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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는 너처럼 욕안해 그, 그, 그. 아니 이렇게 욕하려고 전화했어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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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정치가 이렇게 무서운 거야? 권력이 그렇게 좋은 거냐고, 어? 응? 응. 얼마나 시댁 가서 우리 욕을 했으면, 어? 응? 응, 병신. 아이고, 정신 형수한테 왜 전화를 해, 어? 응?